달마도. 그죠? 죄송합니다, 부처님. 잠시 체크만 하... 어? 떠? 어? 아니, 안 떠. 너 멀쩡해, 지금. 항상 마왕이 도망가는 건데 고스트헌터로 역대 최고의 비주얼. 역대 최고의 비주얼입니다. 일단 탐색 먼저 해볼게요. 자, 안쪽 들어가 봅니다. 와, 달마도. 달마도. 그죠? 이거 법복 아니야? 스님들이 입는 옷?
어.
달마가 불교 쪽인가?
네.
안쪽을 조금만 더 볼게요. 아마 경을 외우셨던 거겠지, 이건. 와.
목탁 있고. 이러면 여기가 귀신이 있을 수가 없는 곳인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부처님. 잠시 체크만 하... 어?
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
아니, 이게 왜, 왜 이게 가능해? 달마도에 한번 대볼래? 이엠에프?
이건 부적이잖아요.
음, 달마도에는 안 뜨네요. 오히려 부처님 쪽에 뜨네. 어, 이거 뭐야? 아, 보지 말자. 이거는 보지 말자. 뭔지 왠지 여자일 것 같거든? 볼까 보지 말까. 이게 얼굴이 어떻게 생겼을지가 너무 무서운데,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이 이 여자 얼굴 보면 꿈에서 나와. 분명히. 이건 무조건이야. 하나, 자, 이 얼굴 꿈에서 나옵니다. 둘, 셋.
마술사도 신령님이네.
어, 아,
향을 한번 좀 향. 일단 여기 있던 향을 한번 피워볼게요. 이거 뭐 별로 우리가
이거 나 그 악마 소환할 때 피는 향이네.
아, 진짜요? 와, 형 귀에서 이명 들리기 시작한다.
음, 무거워, 무거워. 지금 귀가 귀압이 좀 있네.
아,
귀압이 있어 지금. 어, 소리 나는데?
음. 그냥 소리가 옮겨 다닌다니까?
어? 뭔 소리지? 향 피우니까 소리가 바깥에서 막 나요. 이렇게 약하게.
화약 냄새?
화약?
성냥개비 화약 냄새? 뭐, 그런 향 냄새 말고 다른 냄새.
탄내, 탄내, 향내 말고 탄내가 난다는 거지?
오오오오.
응, 나긴 나. 근데 나는 그거 태워서 나는 향인 줄 알았어.
이건 그냥 향 냄새예요. 오, 딸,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여기서 스치듯 이게 냄새가 살짝 들어왔는데.
저 불상 뒤에 인물이 일곱 명인지를 물어보는 분이 계셔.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
보통 내가 그 영화 사바하 봤을 때는 네, 네 명의 사대 천왕이 지키고 부처님을, 부처님 말고 여덟 명이 더 있다고?
여덟 명이. 네. 아홉 명. 열 명.
열 명이 있다는데요?
여기만 여섯 명. 여기 열두 명. 가운데도 있을 것 같은데. 오, 아니다, 형.
어? 계속 생기나 봐요. 오늘 진행함에 있어서 저는 이제 불교적 지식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혹시라도 뭔가 잘못된 말을 하더라도 좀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너무 몰라가지고. 응?
나한테 뜨면 이상한 거죠.
아, 너한테 뜨냐고? 이쪽으로 해야 보여야지.
떠?
어? 아니, 안 떠. 너 멀쩡해 지금.
어, 근데 왜 이렇게 어지러워?
모르겠어. 그 뭐 이유는 있지 않을까? 그냥 멀쩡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나 얼마 전에 그거 기웅이랑 흉가 갔을 때 거기서도 내가 되게 히, 오늘, 오늘만큼은 아니었는데 힘들었거든.
응. 응.
근데 이상하게 내 몸에서 막 이엠에프 치는 게 튀는 거야.
어? 어, 야, 그럼 되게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엠에프 특정기 튀면 몸에서?
몰라. 근데 그 내가 기웅이한테 물어봤지. 형, 형한테 이게 이제 그 장소에 있는 귀신이랑 좀 뭐, 아무튼 그게 좀 맞으면 그렇다고 이야기를 들었거든.
어, 그래? 그럼 이엠에프 세 칸이면 뭐야? 너 만약에 사람한테?
그럼 나가야지!
아, 그럼 바로 나가야 돼? 아, 그 정도로 큰일인 거구나.
오씨.
왜?
그럼 내가 향표수.
어?
난 세 칸 떴어? 아, 미쳤나봐, 진짜로, 형, 진짜로.
<laughs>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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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각이긴 하잖아.
누굴 골, 혼자 집어 채 먹으려고. 혼자 집어 채 먹으려고. 혼자 집어 채 먹으려고. 혼자 집어 채 먹으려고.
<laughs> 일단 방송부터 살려야지.
아, 진짜 떴어. 아, 또, 아니, 근데 떴어, 진짜.
어.
잠깐만 있어요. 왜 좀, 향, 향, 향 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왜. 아니, 진정해봐.
자꾸 내가 지금 순간순간 이게 자꾸 소름 끼치는 기분이 드는 게,
어. 그, 그 뒤에 뭐 있지 않냐? 나는 계속 나 거기 보고 싶었거든? 그 뒤에 뭐 있지 않아?
풀이 너무 많이 자랐네. 야외이긴 한데.
아, 그쪽으로 창문 같은 거야?
어.
어? 어, 야, 그 병풍은 함부로 열지 말라 그랬어. 그 병풍 열면 병풍에 봉인돼 있던 냄새가 확. 내가 한번 열어볼게. 어? 야, 뭐야 이게?
응? 응?
좀 다른 병풍이랑 좀 틀린데? 응?
초충도, 초충도죠. 벌레와 꽃을 같이 그린. 어, 뭐야, 뭐야. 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막 다 낡아가지고 여니까 지금 다 바스라지고 있어요. 그런 게 있고. 아, 여긴 벽인데 이 뒤로 그래서 누가 우리를 훔쳐보고 있었네.
어. 혹시 이거 달마도 뒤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무슨 소리야?
뭐야?
안 들려? 치, 소리?
들려?
나 이거 무슨 소린지 알아. 네가 에스티스 얘기했지.
응. 그게 켜져. 할 말이
할 말이 있는 거 아니야? 이 자동으로 켜졌어.
그게 자동으로 켜져.
몰라.
그냥 해봐야지.
일단 꺼볼게요. 야, 나 이거 자동으로 켜진 거 처음이야.
나도 처음 봐. 뒤에 무슨 그림인지 한번 볼까?
근데 내, 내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어떤 스님의 달마도가 그, 그 법력이 좋다 이렇게 소문나면 그 스님의 달마도를 되게 많이 사더라고. 그러니까 아마 그런 식으로 파시거나 뭐 나눠주시거나 하시던 거 아닐까? 다른 것도 다 달마도일 거야. 그러니까 주문이 계속 밀려서, 이거 봐. 주문이 계속 밀려서 달마도만 계속 그리시더, 그리시더라고. 나도 아는 저기가. 그런데 내가 궁금한 건 어떤 연유로 이 주문이 들어와서 그리신 달마도가 여기 이만큼이 남아있는 거지?
어? 근데 나 지금 너무 좀 찝찝한 게 있어요.
뭐?
아까 그분 이야기했던 거 생각나?
아, 잠깐만. 그럼 여기서 이거 한 번만. 저희가 아까 들어오기 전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이 마을 진입했을 때 이 동네 분, 저희 또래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 분이랑 이야기를 조금 나눴어요. 동네에 관한 이야기를. 그래서 저희는 여기 이쪽에서 촬영을 좀 하고 싶은데 뭐 그냥 이런 정도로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분이 먼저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여기 사람 돌아가신 집이라 이런 식으로.
사람, 정확하게는, 아, 거기 사람 죽은 집.
아, 그렇게 얘기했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네? 했더니 촬영하시는 거 좋은데 거기 사람 죽은 집인데 거기서 하셔도 게, 되겠어요? 뭐 이런 느낌으로 우리, 우리를 걱정해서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저희는 아 저희는 뭐 그 촬영 잠깐만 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고 왔거든. 그런데 이제 저, 저 집 이런 식으로 저 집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 그게 음.
근데 그 다음 이야기가 형 갑자기 생각나는 게, 나는 당연히 이제 이 집 사람이지만 병원에서 돌아가셨던지 아니면은 뭐 다른 요양원에서 돌아가셨는데,
아, 우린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었거든. 그 원래 이제 사시던 주인분이 돌아가셔서 이 얘기로 처음엔 알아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뭐였죠?
어, 이 집에서 죽었다고 했어요.
어.
법사님인 가능성이 너무 큰데? 아니, 나 왜 그것 때문에 했냐면 여기 글자가 적혀 있었어.
그, 음,
육자대명 왕진인이라고 글자가 적혀 있는데 이게 그건데?
음, 뭐?
옴마니 반메움처럼 귀신 쫓아낼 때 하는 그 주문인데?
아하, 그럴 수 있긴 하지. 이런 거구나. 육자 대명 왕진언 인?
뭐였어? 그 궁금해서 한번 검색을 해본 거야.
음.
했는데
여기도 달마도인 것 같은데 다 낡아서 떨어졌네요. 잠시만 바깥으로 다시 나가볼게요. 우와, 야, 나 이거 지금 봤다.
뭔데?
달마도는 귀신을 쫓는 거라 여기에서는 이엠에프가 뜰 리가 없거든? 뭐지?
그게 정상이지.
어, 이건 안 떠. 이게 이 달마도만 유독 뜨네요.
어?
왜?
아까 우리 안에 있을 때 자꾸 소리 났던 위치.
어, 그러네. 그게 여기네. 우리가 저 안쪽에 있을 때 계속 소리 났던 게 여긴데?
여기 있어요 하고 신호를 주는 거 아니야?
혹은 여기에 막혀서 못 들어오나?
어?
뭐지?
형, 전우치.
어?
전우치.
어.
그림에 뭐 갇혀있는 가능성은?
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자, 고스트튜브는 틀었고 좋다라는데?
좋다.
키자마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로.
한기가 확 나? 어, 그러네. 여기가 확 시원해지네.
이거는 한기 정도가 아니라 냉기야 거의.
자, 저희가 사실 여기 이 장소 스팟을
악마.
악마, 우리 악마라고 너랑 나를 얘기한 거 아닐까 지금?
그럴 수도 있지. 어.
가게 주인.
가게 주인?
가게? 근데 달마도를 판매를 했다면 사실은 장사를 했다는 게 맞기는 맞는데.
일곱.
일곱?
혹시 모르니까 이것만 한번 볼게요. 이거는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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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저거는 불상 패턴. 어? 어? 이 마이크 앞에 앉아 계시지 않았어요 방금? 와, 씨. 와, 너무 무섭다. 여기 못 들어가겠다.
숨겨진
숨겨진 숨겨진 게 더 있나봐 이 안에.
죄인.
숨겨진 죄인?
잠깐만.
응? 왜?
내가 아까 그 귀신 쫓는 주문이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아.
저게 뭐 잘못했던 죄를 날리는 그런 의미도 담겨 있는 부적이야.
아, 아, 잘못을 비는 그런 거기도 하다고?
어, 어.
초코파이를, 자, 세팅. 세팅 됐죠?
나에게 가져와봐.
가져와 보라는데.
어? 야, 초코파이 형 안에 들고 들어가야 되나 보다.
우쭈. 어? 어, 뭐야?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계신데. 소리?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보고 있대. 지금, 지금 우리 보고 있대. 저희가, 저희가 지금 나쁜 짓을 했나요?
어, 선생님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혹시 화 푸시면 안 돼요?
어?
괴롭히는 것.
괴롭히는 것이래. 저희가 지금 괴롭히는 거예요? 맞으면 반응 한번 주세요. 아, 맞대.
어, 그건데. 고발 한번 돌려보자.
고박.
이거 하실 말씀 되게 많으실 것 같아.
고스트박스 진행합니다, 여러분.
떠나십시오.
떠나래, 우리. 지금 우리가 여기 있어가지고 괴로우신가 봐. 불편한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소리가 클 수 있어요. 뭐야? 와. 저희랑 이야기 하실 거예요? 선생님, 저희랑 이야기 하실 거예요? 나 이런 고박사는 처음 들어봐. 선생님, 저희랑 이야기 하실 거예요? 예.
예?
지금 저희가 와서 너무 싫으세요? 예. 예. 헐. 저희가 빨리 갔으면 좋겠나요? 여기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죠? 당신은 왜 여기에 있니?
어, 어, 어,
저희랑 이야기 하실 거예요? 어? 딸이? 저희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나가?
음,
목탁 두들기는 소리네.
어.
딱딱딱딱.
이거 아까 약간 두드려는 그거.
어.
열려 있어? 말은 하는데 왜 여자 목소리지? 졸음? 위로? 애초에 나 고박 이런 반응을 처음 들어. 너무 이상해 반응이.
위험한.
위험한? 초코파이 반응은 와, 완전히 멈췄어요 지금.
그것은 불가능.
뭐가 불가능하죠 선생님? 뭐가 불가능해요? 지금 화가 나셨어요?
오!
어.
아, 미쳤나봐.
<laughs> 진짜 돌겠네.
아, 진짜로.
제발 가줘.
가줘 제발 가줘.
이게 그러니까
제발 가줘.
가줘 제발 가줘.
이게 그러니까 가, 가라는 말은 알겠어요.
가, 가라는 말은 알겠는데 가란다고 진짜 가면 저희가 고스트 헌터입니까?